우리 국가의 역할 중에 제일 중요한 게 국민의 생명 안전을 지켜드리는 것입니다. 어, 재난이나 전쟁이나 질병으로부터 방어도 중요하지만 사실 우리 스스로 조심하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범죄로부터 안전을 지켜주는 일입니다. 아, 특히 약자에 속하는 여성들의 성범죄, 또 그것도 아주 빠른 확산 속도와 피해가 엄청나게 클 수 있는 디지털 성범죄로부터 우리 피해자들을 보호하는 일들은 국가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중요한 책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경기도가 전국 최초로 디지털 성범죄로부터 피해를 입는 분들을 구제하고 상담하고 보호하고 또 예방하는 일들을 이제 시작해 봤습니다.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지금 상반기에만도 상당한 정도의 이제 구제 또는 예방, 또 수사 의뢰 같은 이런 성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경기도만으로 해결될 일이 아니고 이게 전국 또는 전 세계적으로 벌어지는 일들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중앙정부 차원에서 전국적 단위로 이런 디지털 성범죄 원스톱 지원센터 설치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 디지털 성범죄 피해는 이제 n번방으로 국민들이 관심을 갖게 됐는데, 에, 저희들도 작년에 이제 n번방 사태 때문에 에, 이거 긴급한 대응의 필요성을 느껴서 어, 지금 이제 디지털 성범죄 원스톱 지원센터라는 것을 만들어서 약 이십 명에 가까운 인력으로 꽤 규모 있게 일을 시작했습니다만, 역시 지방정부 차원에서 혼자 감당하기에는 너무 역부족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중앙정부 차원에서 정치계도 또 우리 언론들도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본인이 피해를 당한다고 생각하면 아마 끔찍하실 겁니다. 그런 생각해 주시고요. 범죄 피해 없는 좀 안전한 세상, 그런 세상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